그 변제율이 조금 낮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채권자들의 동의를 얻을 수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다른 사례들에 비해서는 특이한 사례고, 이 케이스는 굉장히 잘 된 케이스죠. 왜냐하면 채무자 회사 입장에서는 변제율이 낮게 인가받는 게 이 회사의 부담이 적어지니까.
안녕하세요. 빚과의 전쟁!
채무탈출 넘버원 이은성 변호사입니다.
저는 임민소입니다. 네, 저희가 이번 영상에서 이야기를 해볼 것은 법인회생 어떤 조건이 충족이 돼야 가능한지 이 부분 한번 짚어볼 텐데요. 변호사님, 사실 이 법인회생을 고민하는 분들께서 가장 고민이 되실 게 어떤 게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자산 그리고 부채 등인 이런 재무적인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네. 제가 쭉 상담을 하다 보면 외감 대상인 이제 기업들도 여러 곳이 있는데, 현재 진행하는 사건들도 외감을 받기 전까지의 그 회계 정리가 제대로 된 경우가 종종 있긴 합니다. 어려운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대출 연장이라든지 혹은 추가 투자 유치 또는 추가적인 이제 대출 이런 걸 발생시키기 위해서 회계 장부상 여러 가지 현실과 맞지 않는 조금 과대 계상, 그러니까 좀 부풀리게 돼 있는 경우, 이런 경우들도 꽤 많습니다.
네. 아, 그래요? 그렇다면 오늘 영상에서도 저희가 변호사님이 성공했었던 그 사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. 실제 다루셨던 사례 중에서 법인회생에 필요한 조건이나 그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떤 조건들이 있을까요?
일단 법인회생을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그 채무액 자체가 50억을 초과해야 됩니다. 그 이하의 경우에는 또 간이회생이라는 또 절차가 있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.
네.
근데 법인회생 절차는 이제 간이회생보다는 조금 더 엄격하고 디테일하고 그 기간도 조금 더 걸리고 이런 차이는 있습니다.
간이회생은 그러면 반대로 좀 더 빠르게 진행될 수 있는 건가요?
그렇죠. 신속하고 비용도 조금 더 적은 측면이 있고, 그리고 동의율에서도 이점이 있고.
어디가 더 좋은 거예요?
간이회생 요건이 되면 당연히 간이회생을 신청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.
아, 그쪽이 조금 더 좋을 수 있다.
네. 근데 다만 간이회생에 비해서 법인회생은 이제 훨씬 더 좀 규모가 큰 회사들이 선택하는 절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법적으로 잘 모르는 입장에서는 이게 간이회생이 될지 법인회생이 될지 잘 모를 수도 있잖아요. 이런 거를 여쭤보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그래요?
맞습니다. 근데 요즘에는 이제 대표님들께서 직접 재무제표라든지 총 부채 상황을 파악을 한 뒤에 이제 상담을 의뢰하는 경우가 많아서, 어떤 분들께서는 제가 간이회생이죠?
네네.
이렇게 <laughs> 이야기를 하시고 오시는 분도 있고, 간이회생이죠?
아, 그래요?
라고 오셨지만 간이회생 안 되는 경우도 많고, 그래서 그런 것들은 결국 부채 규모에 따라서 결정되니까 그걸 엄격하게만 볼 수 있으면 스스로 어떤 절차가 맞는지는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법인회생을 신청할 수 있는 기준이 되는 건 따로 어떤 게 있나요?
그 기준도 굉장히 다양한 게 있습니다.
네.
법적인 요건도 있고 실질적인 요건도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게 있는데, 가장 큰 것은 영업이익이 발생해야 됩니다. 손익계산서상 당기순이익이 발생을 해야 됩니다.
네네.
다만 그 당기순이익이라 함은 이자 비용을 제외한 당기순이익입니다.
네.
이자 비용은 어차피 회생 절차를 통해서 갚을 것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쉽게 설명을 드리면, 내가 이 법인이 어느 정도의 매출을 일으켜서 이만큼 돈을 버는데 그 중에 쓸 건 쓰고 남는 게 얼마냐.
네.
근데 그 남는 게 있어야만 법인회생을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.
그래요? 그렇다면 또 말씀해 주신 것 중에 채무액이 50억 원을 초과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. 그러면 그 빚만 가지고도 할 수 있는 거예요?
그렇죠. 이 회사가 이익이 발생하고 채무액이 있다면, 그리고 그 채무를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상태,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보다 채무액이 더 많은 상태, 그 경우에는 법인회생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.
네네. 그런 기준이 또 따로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거죠?
네, 맞습니다.
그럼 아까 법적인 것도 있었고 따로 어떤 게 있다고 했죠?
그게 실질적으로는 이 회생을 들어가게 되면 여러 가지 채권의 성질이라든가 분류에 따라서 이제 변제를 해야 되는 채권, 또 그리고 이외에 기타 여러 가지 법적 리스크 때문에 변제를 꼭 해야 되는 채권, 뭐 이런 부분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, 그 채권을 충분히 변제하기가 부족하면 법인회생을 신청하고 싶어도 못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.
네. 네.
그게 이제 법적인 요건 외에 좀 실질적인 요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갚아야 되는 돈이 있는데 그 돈을 갚지 못할 때를 말씀하시는 거예요?
그게 이제 꼭 갚아야 되는 돈.
꼭 갚아야 되는 돈.
장기적으로 봤을 때 못 갚는 경우가 있거든요.
그럼 그 회사의 value를 따져보는 건가요?
그것보다는 그 회사가 벌어들일 수 있는 예상 수익과 그리고 그 회사가 보유할 수 있는 현금 보유량의 최대치, 그리고 각 연도별 최대치, 이런 것들을 비교 계산해 보면 도저히 회생이 불가능하다는 결론이 나오는 수가 있어요.
네. 네. 그럼 이거네요. 지금이 2025년 기준으로 봤을 때 2026년 매출액도 예상을 해보고 2027년 매출액과 영업이익 같은 걸 계산을 해봤을 때 꼭 갚아야 되는 돈을 이 회사가 갚지 못할 것 같다라고 했을 때는 요건이 충족이 안 된다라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
Value로 따져봤을 때 굉장히 낮은 value를 갖게 되면 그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저희가 계속기업 가치 그리고 청산 가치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뭘 따져봐야 되는 거예요?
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게 있습니다. 계속기업 가치가 청산 가치보다는 높아야 회생을 신청할 수 있거든요. 계속기업 가치가 뭐냐면 이 회사가 앞으로 적어도 10년 또는 그 이상 일정 기간 동안 운영을 했었을 때 벌어들일 수 있는 가치입니다.
네. 계속적으로 기업이 그 가치를 가져갈 수 있는지.
그렇죠. 계속 가치가 유지되는지, 그런 것들을 보는 게 계속기업 가치고, 청산 가치라는 건 이 회사를 정리했을 때 나오는 돈, 그게 얼만지.
네네네. 네. 네. 그럼 쉽게 말해서 이 기업을 유지하는 게 더 많은 돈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당장 손절을 해버리고 팔아버리는 게 조금 더 돈이 남을 수 있는 건지 이걸 따져봐야 된다는 거죠.
그렇죠. 네, 정확합니다.
주식이랑 똑같네요.
<laughs>
이걸 내가 <laughs> 계속 물려 있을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손절하고 끝내버릴지.
네. 그런 측면에서는 유사하겠네요.
네, 알겠습니다. 그렇다면 이번에 성공을 하신 사례, 거기서는 어떻게 계산을 하셨나요?
일단 계속기업 가치라는 건 계산법은 사실상 거의 정형화되어 있습니다. 근데 그런 자세한 계산보다는 어느 정도 이 회사가 회생할 만한지에 대한 대표님들의 판단이 필요하지 않겠어요? 큰 틀로만 설명을 드리면 일단 총 매출액에서 인건비 빼야 됩니다. 그 다음에 그 회사의 성질에 따라 다르지만 그 회사가 뭐 제조업이나 유통업이나 이런 경우에는 원자재 구입 비용, 이거 빼야 될 거고, 원자재를 구입을 해서 제조하거나 혹은 유통하는 데 필요한 필요 비용, 이거를 제외합니다.
네네.
그래서 약간 회계적으로 내지는 뭐 표준 재무제표나 이런 거를 또 유심히 잘 보신 대표님들이라면 그 매출 원가와 그 다음에 판관비를 제외한 나머지 그걸로 보통 이제 한 10년 정도 계산을 하면 계속 기업 가치가 얼추 산정됩니다.
네. 그럼 어떻게 보면 고정 비용을 제외하고 그 다음에 벌어들이는 수익이라든지 거기서 남는 비용들로 계산을 한다라고 보면 될까요?
그렇죠. 예, 굉장히 러프하게 표현하면 그 곱하기 10 그러면 아, 이 회사의 대략적인 계속기업 가치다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네. 근데 만약에 청산가치보다 조금 기준을 못 미쳤어요. 그러면 이거를 유지할 수 있도록 변호사님을 찾아갔을 때 조치를 취해주시는 게 따로 있을까요?
비전문가가 정확한 계속기업 가치와 청산가치를 산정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하거든요. 계속기업 가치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의 산정 방식은 있지만 그게 또 법원에서 인정을 받느냐 하면 또 다른 문제입니다.
아, 네네.
계속기업 가치에 사실상 산정을 하는 주체는 조사위원이라는 회계사입니다. 그 조사위원인 회계사가 그 회사의 계속기업 가치 산정을 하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나오는 결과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저희 로펌 같은 경우에는 계속기업 가치가 어쨌든 잘 나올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뭐 방법이나 노하우는 당연히 있겠죠. 그 예를 들면 영업권에 대해서 좀 더 평가를 잘 받는다든지 혹은 비영업용 자산의 매각을 어떤 방식으로 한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조언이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고, 또 반면 청산 가치는 이제 많이들 오해하세요.
네. 네네.
소위 말해 손절했을 때 이제 이 회사의 재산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일반적으로는 이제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시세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경우가 있는데 법에서는 또 엄밀하게는 그렇지 않습니다.
네, 손절.
청산가치 산정하는 기준이 이 물건이 물론 당장 팔릴 수 있는 물건이라든가 부동산이라든가 뭐 주식이라든가 예금, 뭐 적금 이런 경우에는 그대로 산정되지만 부동산 중에서도 뭐 아파트, 공장 부지 이런 거에 따라서 청산 가치는 다 다릅니다.
네. 그럴 것 같아요.
예, 왜 그러냐면 경매를 예상을 하는 거거든요.
아, 경매까지.
네, 내가 예를 들어서 100억 원치 부동산, 이제 공장과 부지를 가지고 있다.
네.
시세는 어렴풋이 생각할 땐 100억일 때는 아, 그럼 우리 회사가 청산가치 100억이구나, 이게 아니고 그게 실제로 경매됐었을 때 어느 정도 가치가 나오느냐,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산정을 하셔야 돼요.
네. 진짜 이게 법적으로 넘어갔을 때 경매로 이만큼이 어느 정도의 가치를 가지는지를 전문가한테 꼭 따져봐야 된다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
청산 가치.
일반적으로 제가 상담을 해보면은 대표님들이 오셨을 때 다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. 100억 원짜리 공장과 부지가 있고 또 건물들이 있고 차량 다 합치면 한 5, 6억 정도 되고, 그다음 뭐 특허권 평가받은 게 12억 정도 되고,
네네. 그리고 특허권 이런 것도 있잖아요.
그렇죠. 기계 장치도 7, 8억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데 그거는 관념적인 가격이고 실제 청산가치는 보통은 그거보다 훨씬 낮습니다.
네네. 네네. 훨씬 낮아요? 한 몇 퍼센트 정도 낮아요?
네. 그것도 이제 좀 종류에 따라 다른데 특허권 같은 경우에는 뭐 12억 평가받아도 0원인 경우도 있어요.
네.
왜, 네.
에? 진짜요?
네. 왜 그러냐면 그 특허는 그 회사가 활용해야만 그 가치라는 걸 평가를 하는 건데 그때 이 특허 가치가 살아있냐?
네. 아, 네.
그건 아니잖아요.
그쵸.
예, 그래서 그거는 영원으로 산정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
그럼 법원이나 채무자 입장에서는 잘 알겠고 그럼 어떻게 변제할 건데 이거에 대한 구체적인 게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. 그 부분은 어떻게 될까요?
보통 이제 변제를 하겠다, 앞으로 10년 동안 어떤 방식으로 변제를 하겠다라는 거는 회생계획안이라는 용어로 통칭이 됩니다. 그 회생계획안은 인가를 받게 되면 판결문과 동일한 효력이 있거든요. 그 회생계획안에 의해서만 변제를 순차적으로 하게 됩니다.
그럼 10년 동안 회생 계획안을 짰어요. 근데 거기서 조금 잘못하면 어떻게 돼요?
잘못하면 안 되죠. <laughs>
<laughs> 근데 거기에 그런 게 있나요? 뭐 1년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와야 된다. 뭐 1년 영업이익이 얼마 정도 나와야 된다. 이런 게 명시돼 있는 거예요?
그런 방식으로 돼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총 변제 금액을 산정한 다음에 최종적인 변제율 이런 것들은 이제 계산되어 나올 수 있습니다.
아, 네. 음,
그래서 그 변제율이 얼마를 넘지 못하면 금융기관 쪽에 좀 동의를 받기 어렵고 실무적인 기준은 있습니다.
네.
어떤 금융기관 같은 경우는 얼마 이상의 변제율을 요구한다. 회생계획안에 그런 정보들이 적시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.
아, 그럼 유동적으로 할 수도 있는 거예요?
그렇죠. 그래서 실질적으로 회생계획안을 처음 제출하면 채권자들의 협의와 그 재판부의 의견, 그 다음에 조사위원회 의견 이런 것들을 반영을 해서 기본적으로 몇 차례 수정을 가합니다.
네. 음, 그럼 회생 계획안을 만들 때는 몇 차례 수정을 하면서 변호사님과 함께 하는 거고, 그럼 그 대표님 입장에서는 10년 동안 변호사님하고 함께 할 수도 있나요?
그렇죠. 그런 걸 원하질 않으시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사실 변호사와 의사는 뭐 안 보면 안 볼수록 좋은 거니까 보통은 회생계획안이 인가되고 나면 한 두세 달 있으면 종결이라는 게 돼요.
<laughs> 네. 아, 그게 종결이 나는 거예요?
네, 종결이 되면 그다음부터는 대표님들은 법원도 안 보셔도 되고 저도 안 보셔도 됩니다.
네. 오, 네. 안 보는 게 좋은 거네요, 그러면.
그렇죠.
10년 동안 그렇게 계획안 대로 잘 유지만 하면 되는 거니까.
맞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렇다면 저희 마지막으로 이번 사례에서 가장 포인트를 주셨던 부분은 어떤 부분이에요?
이제 가장 큰 부분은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충성 고객이 이제 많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매출액이 이 회생이 들어오면서 조금 감소는 했다고 하더라도 일정 이하로는 감소되진 않았어요. 반대로 부동산 자산이나 이런 것들은 거의 없었고, 그리고 상거래, 그러니까 내가 물건을 사고 돈을 못 준 그런 채권자들 수도 좀 적었습니다.
네. 네. 아,
그러다 보니까 그 변제율이 조금 낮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채권자들의 동의를 얻을 수가 있었어요.
아,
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다른 사례들에 비해서는 특이한 사례고, 이 케이스는 굉장히 잘 된 케이스죠. 왜냐하면 채무자 회사 입장에서는 변제율이 낮게 인가받는 게 이 회사의 부담이 적어지니까 그런 측면이 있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저희가 이번 영상에서는 계속 기업 가치 그리고 청산 가치 이 부분에 대해서 네, 말하는 것도 너무 어려워요.
발음도 어렵죠. <laughs>
근데 쉽게 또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다 알아들을 수 있었고, 계속 가지고 가는 게 수익률이 더 클지 아니면 손절을 했을 때 그때가 오히려 조금 더 손실률을 줄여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건지 이거를 따져보는 건데, 이런 것들을 산출해내는 과정 속에서 전문가의 의견이 무조건적으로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또 들었어요. 우리 변호사님과 함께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도 사례를 통해서 어떤 쪽으로 또 성공을 해보셨는지 이야기를 자세하게 나눠봤는데요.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변호사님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